안녕하세요. 알리 추천 맛집이에요. 오늘 소개하는 상품은 위와 같습니다. 제품에 대한 정보는 PC와 모바일에 따라 본문 설명, 더보기란을 통해서 쿠폰 정보와 구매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작할게요. 알리 추천 1. 여러 개 구입해서 센서 조명처럼 사용 중인 제품입니다. 소개하는 제품은 구형 제품으로 신형 제품은 $8 더 비싸고요. 성능이나 사용시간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비교하시고 구매하세요. 개인적으로 콘센트 없는 곳에서 센서 조명으로 잘 쓰고 있는 모델입니다. 100루멘으로 가장 어두운 조명일 때 24시간, 가장 밝을 때 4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3000K에서 5000K 조절 가능하며 자석 거치대 제공합니다. 사용할 공간에 거치대 부착해서 사용해보세요. 최대 80도 각도 조절 가능해 편안한 눈위치 맞춰 사용 가능하고요. 스탠드와 본체는 자유롭게 분리가 가능해 손으로 들고서도 이용 가능합니다. 조명 없는 수납장에 넣어두거나 책상에서 간이 조명으로 써보세요. 가성비 꽤나 괜찮은 조명 활용 가능한 베이스어스 LED 조명 램프입니다. 알리 추천 D. 저렴한 가격, 실용성 뛰어난 접이식 보관함입니다. 이불 수납장이나 수납이 필요한 물건들 넣기 딱 좋아 여러 개 사용 중입니다. 완전 접이식으로 보관도 쉽고 모든 방향 문이 열리기 때문에요. 이로 인해 집안 어디에 두어도 물건 꺼내기도 쉽고 진짜 좋습니다. 국내 판매되는 리빙박스에 비해 훨씬 가성비도 좋더군요. 활용성 뛰어나 개인적으로 여러 개 구매 사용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개인적으로 엑스라지 사이즈로 큰 사이즈 추천드립니다. 물론 사용하는 공간에 따라 다양한 사이즈 맞춰 구매 가능하겠네요. 옷방이나 침실방에 놓고 사용하기 좋습니다. 또는 각종 액세서리나 장난감 보관용으로도 괜찮고요. 사용하지 않을 땐 접어 보관이 가능해 공간 활용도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큰 사이즈는 상단 커버에 습기 제거제 넣는 별도 공간도 제공합니다. 할인 끝나더라도 꼭 구입하셔서 사용해보시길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알리 추천 3. 소개하는 제품은 이미 유명한 telescopic 하이베어 3C 카피 제품입니다. Telescopic 조명이 확실히 비싸고 좋긴 하지만요. 비슷한 디자인과 기능 갖춘 카피 제품들도 충분히 쓸만합니다. 캠핑용, 아웃도어용 telescopic 조명으로 활용성 좋은 제품입니다. 자체 삼각대뿐만 아니라 IPX5 등급의 램프 본체를 갖추고 있고요. 램프 헤드는 IP65 방수 지원 및 밝기와 색온도 지원합니다. SOS 모드로 위급할 때 사용할 수 있고 조명 모드와 색온도 조절 가능합니다. 콤팩트하고 경량된 제품이지만 상당한 밝기로 활용성 좋고요. 180도 회전 램프 헤드와 자석 기능으로 간편하게 부착해서도 사용할 수 있네요. 1000mAh 18650 리튬 배터리 탑재의 보조 배터리로 사용 가능합니다. 최대 450루멘으로 야외에서 다양하게 쓰임 좋은 제품입니다. 알리 추천 4. 멀티 충전 스테이션은 아직까지는 베이스어스가 원탑인가 봅니다. 많은 분들이 선택한 베이스어스 7in1 멀티 충전기입니다. 작은 큐브 형태의 디자인을 채용한 신제품으로서요. 총 4개의 USB 충전 포트와 함께 AC 콘센트 3개를 지원합니다. 이전 모델과 달리 크기를 확 줄인 사이즈로 공간 활용 뛰어납니다. USB-C 2개, USB-A 2개 제공하며 최대 PD 30W 지원합니다. AC 콘센트 3개 탑재되어 있으며 최대 4000W 출력 지원합니다. USB와 AC 콘센트 두루두루 사용하기 좋은 제품으로서요. 실구매자들이 꽤 많았던 제품입니다. USB를 통한 충전 제품들이 주를 이루고 있지만요. 아직까지도 AC 콘센트를 통한 충전이 필요한 제품도 많기에 이거 하나로 해결하세요. 알리 추천 5. 샤오미 공기청정기 필터입니다. 거의 대부분 샤오미 공기청정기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현재 알리에서 판매하는 제품은 호환 필터로 가격 저렴합니다. 정품 필터는 호환 필터에 비해 대략 10,000원 정도 비싼데요. 호환 필터지만 RFID 지원에 교체 시기 알람 지원되는 제품입니다. 몇 번 호환 필터 사용해봤으나 정품 대비 필터의 촘촘함이 조금 다른 편이고요. 무게감이나 내부 활성탄에서도 조금 차이가 발생을 하더군요. 정확한 날짜 맞춰 교체하시거나 더 빠른 교체 원하신다면요. 호환 필터 구매하시고 제대로 된 필터 구매하고자 하신다면 정품 필터 사세요. 그린부터 purple, blue, gray, 이중 활성탄 추가 필터 선택 가능합니다. 알리 추천 6. 어썸텍 PD260W 6in1 멀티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책상 위에 놓고 사용하기 괜찮은 크기 보여줍니다. USB-A 2개, USB-C 3개, 무선 충전 단자 지원에 6가지 충전 방식 가능하고요. 단일 포트 최대 PD140W 지원하고 동시 충전 최대 PD260W 지원합니다. 대부분 PD 충전 제품들이 PD100W 수준임을 감안하면요. 부족함 없이 동시에 멀티 충전 사용하기 딱 좋은 제품입니다. GaN 기술 적용되어 있고 PD 충전기에 비해 발열 꽤 준수합니다. 각 포트별 단독 LCD 정보창 통해 전압, 암페어, 와트 실시간 제공합니다. 한국형 모델 선택 시 한국형 220V 플러그 제공하며 100W 케이블 증정합니다. 책상 위에 이거 하나만 놓고 사용해보세요. 활용성 좋고 편의성 괜찮은 멀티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알리 추천 7. 근래 알리발 모니터들 중 곡면 모니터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무카이 34인치 1500R 곡면 gaming 모니터입니다. MVA 패널 사용하고 있고 3440, 1440의 WQHD 해상도 갖추고 있네요. 144Hz 주사율, 21대9 화면 비율, 350 칸델라 밝기, 1ms 응답속도 지원합니다. G-Sync와 FreeSync 지원하며 100% sRGB 갖추고 있습니다. 가격대를 고려했을 때 꽤나 가성비 좋지 않나 싶습니다. 34인치 제품의 곡면 디스플레이로서 게임에 좀 더 집중된 화면 보기 좋고요. gaming 제품답게 빠른 응답 속도와 주사율을 갖춰 준수한 스펙도 보기 좋습니다. 국내 비슷한 제품들과 가격 비교 꼭 해보시길 바랄게요. 국내 판매되는 제품들은 스펙을 세분화해두어 가격을 다양하게 판매하는 만큼요. 누적 판매량 1000건 이상의 인기 판매 상품입니다. 알리 추천 8. 아우라 F99 유무선 가스켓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1800배열, 99키를 제공하는 키보드로 공간 활용 뛰어나고요. 마감, 완성도면에서 상당한 수준이라고 여러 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번에 가장 저렴한 모델과 FR4 plate 모델 두 가지를 구매했습니다. 충분히 기본 모델만으로도 타건감도 상당히 우수하고요. 특히나 스테빌의 안정감이 기대 이상으로 잘 잡혀있더군요. 가성비 정말 좋습니다. 5만원짜리 키보드가 10만원이 넘는 기성품보다 제품의 완성도와 품질 훨씬 좋습니다. 왜 이렇게 판매량이 많은 인기 모델인지 구입하고 만져보니 알겠더군요. 공간 활용 좋은 작은 크기의 풀배열 못지않은 편의성 갖춘 인기 모델입니다. 알리 추천 9. 24W LED 출력을 갖춘 double head LED 책상 램프입니다. 일반적인 모니터 스탠드에 비해 한층 더 넓은 사이즈 보여주는 제품이에요. 또한 각각 독립된 라이트 바는 개별적 각도 조절이 가능해서요. 듀얼 헤드 디자인으로 원하는 공간에 좀 더 최적화된 조명 가능하네요. 5가지 디밍 레벨과 3200K부터 6500K까지 5가지 색온도 지원합니다. 또한 메모리 기능 갖추고 있어 마지막 밝기 설정 기억합니다. CRI 90 수준의 색감 보여주고 LED 스탠드 길이 80cm 정도 됩니다. 듀얼 헤드로 80cm의 길이로 최대 180cm 정도까지 조명 커버 가능합니다. 거의 웬만한 책상 전체를 밝히는데 문제없는 수준이겠네요. 높이 최대 82cm까지 확장 가능하고요. 스탠드형이 아닌 데스크탑 클립형으로 공간 차지하지 않는 게 장점인 제품입니다. 알리 추천 10, 베이스어스 65W GAN3 프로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4in1 제품으로 가성비로 인기 좋은 상품이죠. 충전 스테이션으로서 1.5m 정도의 케이블 길이를 제공해서요. 콘센트 주변이 아닌 원하는 공간까지 끌어다 사용하기 편합니다. 책상 위에 놓고 사용하기 좋은 모습 보여주고요. 단독 충전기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멀티탭 혹은 콘센트 주변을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네요. GaN3 프로 기술 적용되어 있어 발열 관리 우수하고요. USB-C 2개, USB-A 2개 포트 탑재해 충전 활용성 좋습니다. 최대 동시 4대까지 충전 지원 가능하고요. 단일 최대 PD 65W 지원해 웬만한 충전기기들도 거뜬히 이용 가능합니다. 가격 저렴한 만큼 판매량이 충전기 중 가장 많이 팔린 인기 모델입니다. 알리 추천 11. 꾸준히 인기를 얻고 있는 대표적인 빔 프로젝터 제품입니다. HY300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HY320 모델로 이젠 올라오세요. 390ANSI로 한층 더 밝아진 화면 밝기를 제공합니다. 삼성 프리스타일과 동일한 구조의 디자인을 그대로 채용을 했고요. 블랙 컬러 디자인과 한층 더 고급스러운 외형 갖추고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11 OS는 동일하게 탑재되어 있고 와이파이 6, 블루투스 5.0 지원합니다. native 1080p 해상도 지원과 함께 다양한 브랜드에서 출시하는데요. 브랜드명만 다르고 동일 상품이기에 가장 저렴한 금액 구입하시면 됩니다. 워낙 판매량 많고 인기 높았던 상품인 만큼 할인할 때 구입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빔 프로젝터는 부가적인 기능보단 얼마나 더 밝은 ANSI를 갖췄냐만 보세요. 프로젝터에서 절대적인 기능이 ANSI로서 전작에 비해 개선된 390 ANSI 제품입니다. 알리 추천 12, 제우스랩 18.5인치 IPTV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기존 휴대용 모니터에 구글 TV OS를 탑재한 제품입니다. 휴대용 모니터와 안드로이드 TV 모두 선택하여 이용 가능합니다. 다른 휴대용 모니터와 달리 안드로이드 TV 단독 구동이 가능하죠. 평소엔 안드로이드 TV 모드로 넷플릭스, 유튜브, 디즈니 플러스 등 OTT 시청을 단독으로 이용해보세요. 마치 TV를 이용하듯 단독 구동이 가능한 점이 가장 큰 매력이고요. 휴대용 모니터로 사용이 필요할 땐 모니터 모드로 전환 후 노트북과 이용하세요. 확실히 실용적인 측면에선 굉장히 뛰어난 제품입니다. 휴대용 모니터에 구글 TV OS를 탑재해 단독 구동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18.5인치 써보니 휴대용으로 가지고 다니기엔 다소 큰 크기라서요. 사무실이나 집안에서 주로 사용하게 되는데요. 가정에 18.5인치 휴대용 TV 하나 생긴다고 생각하시면 좋은 제품입니다. 알리 추천 13. OBD픽에서 새롭게 출시한 11.3인치 카플레이 모니터죠. 행사 끝나고도 행사 가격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10.26인치 카플레이 모니터가 대세인 현재 1인치 더 크게 출시한 모델입니다. 전방 4K 블랙박스, 무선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동일하게 지원하고요. 미러링크도 지원하며 BT 오디오 등 전작 지원 기능 그대로 지원합니다. 1인치 더 커진 화면 크기로 좀 더 큰 화면 시청 가능합니다. 신제품임에도 판매량 꽤 많이 나오고 있는 모델입니다. 새로운 메인 UI 적용과 거치 방식을 제공하고 있고요. 신규 메인 UI는 좀 더 직관적으로 바뀌어 심플하고 깔끔합니다. 워낙 인기 많은 분야의 제품이기에 신제품이 나올 때마다 구매량 많습니다. 알리 추천 14. 4볼트 전동 드라이버 끝판왕 제품인 웍스 WX242 제품입니다. 행사만큼 때 괜찮은 금액 유지하고 있어 구매 괜찮은 제품입니다. 4볼트 미니 전동 드라이버 중 성능 가장 좋기로 알려진 제품입니다. 전작에 비해 개선된 부분이 실사용에 있어 꽤나 체감될 만큼의 변화 가지고 왔고요. 4볼트로서 가정에서 활용하기 딱 좋은 모든 환경에 대응합니다. 굳이 12볼트 큰 전동 드릴 꺼내지 말고 이 제품만으로 써보세요. 심지어 미세분해 작업이 필요한 노트북, 휴대폰에서도 사용 가능한데요. 다양한 비트 제공함은 물론이고 7단 토크로 미세 작업에도 탁월합니다. 현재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으로 만족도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비슷한 소형 전동 드라이버 여러 개 가지고 있긴 한데요. 편의성이나 파워, 다양한 비트 제공해서 확실히 활용도 좋습니다. 이거 하나만 있으면 가정에서 드릴용으로도 충분한 제품입니다. 알리 추천 15. 많은 분들이 구매하고 찾고 계신 10.26인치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리눅스 제품으로 가격 가장 저렴한 제품이지만요. 플래그십 모델과 스펙 동일하기 때문에 가성비 좋습니다. 전방 4K 블랙박스 없는 모델이며 옵션 통해 K 선택 가능합니다. 워낙 인기 많고 판매량도 월등한 상품으로서요. 꾸준히 판매 이루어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활용성에 따라 안드로이드 기반 카플레이 모니터와 비교 많이 하는 제품이고요. 딱 기본 옵션에서 티맵 정도만 이용하신다면 강추합니다. 여러 개의 카플레이 모니터 가지고 있지만 저도 현재 메인으로 쓰는 제품입니다. 후방 카메라나 ADAS와 같은 추가 기능 사용하신다면요. 상급 제품까지 두루 비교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상 구입 추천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알림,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요. 자주 업로드를 통해 유익한 제품 소개해드릴게요.